오늘은 특새 17일 차고 주일입니다. 제가 어떻게 주일을 보내는지 평목사의 하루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3시 40분 기상, 4시 23분 교회 도착, 찬양인도 준비, 방송 송출 준비, 주보 만들기, 특새 찬양인도, 특새 차량 운행. 집에서 30분 누워있다가 다시 출근합니다. 찬양단 연습, 찬양인도, 특송, 2부 예배 PPT, 학생부 예배 준비, 학생부 예배 설교, 홍보 영상 촬영, 예사큰 특송 연습, 특송팀 회식, 인형 뽑기, 아이들 차량 운행, 집 도착, 영상 편집, 취침, 끝. 여러분 보이십니까? 당연히 안 보이겠죠? 지금 별이 엄청나게 많이 보여요.
왜요? 이거.
와, 카메라로는 담기지 않는. 와, 근데 진짜 별이 미쳤어요. 근데 진짜 추워요. 네, 새벽 예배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편의점 들려서 물 한 잔. 한 잔에. 특새 2일차, 아, 특새 2일차란다. <laughs> 이틀 남았는데, 와, 우리 담비 언니 나왔습니다. 완전 쌩얼이신데요.
네.
자체 모자이크. 네, 소감 한마디.
제가 이제 마지막 주 다 나오자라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월요일날 못 나왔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제가 오늘도 안 나가고 싶었습니다.
아,
4시 반에 눈 떴는데 이게 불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주희가 교회 왔대요. 아, 이건 못 참지 하고 이제 나오게 됐어요.
아, 이건 뭐, 네, 귀합니다. 기도 열심히 하셨나요?
아, 그럼요.
좋습니다. 그 오늘 말씀 제목은?
그건 내가 알아요.
주희씨, 새벽 예배 내내 졸다가, 아니 자다가 지금 예배 끝나자마자 어디냐 보이지가 않아요.
어디 있어? 아니.
네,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왜 졸리는지는 모르겠으나 예배 때문에 졸립니다.
그래도 또 나왔으니까.
박수 한번 해줘야지. 4시 5분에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차량 운행 가능할까요? 아, 순간 갈등을 했습니다. 이거를 된다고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아, 가야지.
음.
준비하고 나와 하고 이제 미친 듯이 달렸죠. 사고 안 나고 잘 도착했습니다. 근데 새벽 예배 끝나고 차를 돌리다 사고가 났습니다.
와우.
사고를 쳤어요.
와우.
벽치기.
와우.
재밌어 지금 주희야?
박력 있다.
목사님은 지금 막 목사님
오!
박력 있다.
박력이 목사님은 지금 마음이 지금 속이 막 들어가는 거지. 박력 있어? 하여튼 이제 특새 19일차 은혜 가운데 또 마치고 집에 갑니다.
어.
담비 주의 수고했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드디어 예사큰 특새 마지막 날입니다. 21일 특새 솔직히 자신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무 사고 없이 무탈한 사고가 있었군요. 특새 마지막 주 주차장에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장례식도 있고 결혼식도 있고 막 많이 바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사랑큰잔치 때 엄청 은혜를 많이 주시겠구나 기대가 되는 그런 한 주였던 것 같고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요. 학생부 아이들이 특새를 많이 참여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나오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었고 특송 때 10명이나 나와서 감사했고 지나고 보니까 좋은 추억이고 예사큰이 이제 3일 남았고요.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예사큰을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